쏜다, 쏜다.
아까 슬라이딩 캐치에서 하나 봐주나 보다.
문호야 치도. 아, 진짜. 노래 바꿔라니까 저거.
꿈속에서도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요 200% 번트예요.
아, 김문호 선수가요? 투아웃이어도요?
기습번.
아, 일단은 번트 자세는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야, 한마 치도. 문호야 제발.
2구 타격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안 잡혀요.
문호는 선두 타자로 나와야 돼.
그러니까 정말 선두 타자로 나와야 돼.
네, 슬라이더가 이렇게 깜짝 놀랄 수밖에 없어요. 김문호는. 아까도 그랬어요.
그러게요. 좌타자들은 정말 까다로워합니다. 이 공은요.
아, 슬라이더 아예 타이밍 안 맞네.
아직까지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는 오늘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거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마무리 쉽게 가봐, 쉽게 가봐!
바깥쪽으로 멀리. 이제 투볼 투 스트라이크.
가도 된다. 네? 가도 돼.
어디 가도 돼?
가도 된다. 안 나와 가라고.
아, 가도 된다.
오, 피처볼, 피처볼, 피처볼.
보크네요, 이거는. 보크.
이러면 진짜 2루로 가요.
이러면서 경기가 또 달라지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 플레이트 안쪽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다리하고 팔하고 움직이는데 공이 떨어진 건 보크예요.
아, 그러면 또 주자 득점권이거든요.
아니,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상황에서 지금 보크가 나왔기 때문에요.
네.
이제는 다르죠.
자, 이렇게 되면 또 득점권인데 오늘 첫 타석 포함 득점권 18타수 무안타의 김문호입니다.
네. 주자 2루 가면 안 되는데.
갑자기 찬스 됐다.
야, 한마 치도 문호야 제발. 야, 노이로제 걸리겠다 전마 때문에.
주자 2루 가면 안 돼.
야, 한마 치도.
어?
문호야 제발.
야, 심장이 두근두근 할 기야. 요거 하나 치면 뚫린다.
과연 득점권에서 첫 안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아, 진짜 간절한 안타가 지금 나와줘야 됩니다.
네.
여기서 막으면 돼, 인구!
오, 파울이에요.
Nice nice. 아, 이번에 삼진 먹으면 빡센데.
참았어요.
빨리 갑니다. 풀카운트까지.
에이. 아, 나이스.
꽉 찬 카운트.
이제 강민구도 다음 정근우는 좀 까다로울 겁니다.
네.
여기서 승부를 하고 싶을 거고요.
과연 몬스터즈에게 첫 득점을 안기는 타자 김문호가 될까요? 결과가 나옵니다. 뒤로 가는 파울.
쫄리 치고 되잖아요. 힘만 있으면 되는데. 레프트 퀄리티에서 여기 피했지 않습니까?
계속되는 풀카운트 김문호.
아, 짧은 안타 하나면 되는데.
네. 밀어놨습니다만 다시 뒷금을 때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그래도 김문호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 것이 스트라이크 좀 비슷한 건 다 커트를 해냅니다.
다 커트, 커트. 예.
다시 또 파울.
와, 엄청난 승부가 이루어지네요, 지금.
아우, 타이밍 맞았는데.
그러니까 와, 칠 것 같은데.
자, 하나 나올 때 됐어요.
그냥 안 치자 이제 제발.
지금 공 9개나 던졌어요. 자, 19째 승부로 이어갑니다. 득점권에서 그동안 암흑의 터널을 걷고 있었던 김문호였습니다. 이제는 결과가 필요한 김문호예요. 강민구와 김문호의 10번째 공. 그 공을 던졌어요! 그 공을 던졌어요! 오른쪽에 들어갑니다! 던졌어요! 오른쪽에 들어갑니다! 주자를 3루 돌아 홈으로, 공 홈으로 연결! 3루 돌아 홈으로, 공 홈으로 연결! 홈에 들어왔습니다! 득점권 그 암흑의 터널을 드디어 지나는 김문호!
빛이 내립니다. 몬스터즈의 김문호가 첫 득점을 만듭니다.
아, 정말 컨택을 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에 김문호 선수가 정말 완벽한 안타를 만들어줬습니다.
와, 10구까지 가는 그 승부, 결국 김문호의 적시타. 스코어 1대0. 드디어 드디어 점수로 만드는 몬스터즈입니다. 드디어 나온 김문호의 득점권 첫 안타. 최수현이 완벽하게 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스코어 1대0.
야, 문어. 야, 깼네.
나이스!
에이.
오늘 김성근 감독의 김문호 선택, 결국은 결실을 내네요, 김문호가요.
19타석 만에요.
<laughs> 그러네요.
참 길었습니다.
네.
누구야? 누구? 괜찮아, 괜찮아.
야, 나올 때 됐다. 나와야 된다. 아니면 이제 집에 갔어야 된다.
됐다, 됐다. 풀렸다, 풀렸다. 풀리나, 풀렸다, 풀렸다.
그리고 이제는 정근우입니다.
수고.
아, 이제 마음은 조금 이제 편해지는데. 네.
네.
그래도 우리는 2사 후에 계속 몰아붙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혈 뚫렸다. 됐다.
잡아당겼어요. 잡아당겼어요. 3루간의 안타. 투아웃 이후에 연속해서 안타가 나옵니다.
고대!
4전 안타가 나오면서 이제 주자는 1루 1루.